자, 우리 스트레스 블리스가 가장 좋으신 분들은요, 집에 가서 쉬셔야 돼요. 주무셔야 됩니다. 잠을 많이 못 주무셨기 때문에 숙면을 좀 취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함께 진행해보는 실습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함께 참여하시면 더욱 즐거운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전체적으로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전달 드리도록 할 건데요. 먼저 마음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감정 오일을 진단을 하고 나서 해석을 같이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진단 결과가 어떤 이론에 근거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육 저, 앞서서, 교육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워크시트지를 한 장씩 나눠드렸는데요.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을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지내시나요, 최근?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laughs> 네. 이 질문에, 이 질문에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어, 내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지? 어, 뭐 특별한 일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좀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요. 좀 혼란스럽습니다. 등등의 다양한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나의 감정과 기분 상태에 대해서 간단하게 글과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워크시트지에다가요. 어, 여러분들께서 나의 개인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계정에다가 올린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간단한 이미지와 또 해시태그로 표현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laughs> 솔직하게 잘 작성을 해주시고 계시고 또 그림도 예쁘게 잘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여러분 이 그림과 글로 표현을 하시고 나서 딱 하나의 키워드로 딱 나의 감정에 대해서 표현을 하신다면 어떤 음, 기분과 감정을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피곤함.
피곤함. 네, 최근에 일이 많으셔서 또 피곤하셨을 수도 있고요.
아픔.
네, 건강 관리적인 부분 때문에 아프셨을 수도 있겠죠. 자, 다양하게 감정에 대해서 또 나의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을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지금 표현을 하신 분들도 있고요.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내 머릿속에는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또 긍정적인 감정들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표현한 내용들을 보면 힘들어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또는 우울합니다 등등의 어, 감정들에 대해서 많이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정적인 감정이요, 나에게 없어야 되는 이런 감정들은 아닙니다. 어, 필요는 하지만 이 부정적인 감정들이 계속 지속이 됐을 경우에 그때 문제가 어, 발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표현을 하셨더라도 이 감정을 빠르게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감정과 관련해서는요, 감정을 관리하는 것 이외에도요, 직장인들에게 필수 역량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표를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에 직장인들의 필수 역량에 대해서 나타나 있는데요. 혹시 다른 점 혹시 찾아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감정
아, 네. <laughs> 네, 제가 아주 친절하게 또 표시를 해놨는데 우리 센스 있는 우리 교육생분들이시라서 바로 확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제 감성지능과 감정지능과 융통성이라는 단어가 있죠. 자, 감정지능과 융통성은요, 우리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요, 직장에서요, 리더들이 감정을 뭐 케어를 한다던가 어, 동료들의 또 감정을 좀 케어해주고 관리해주는 것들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았었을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는요, 어, 감정 노동자들의 감정 관리, 그리고 직장 내에 이런 폭언이라던가 직장 내 괴롭힘 등으로 인해서 감정에 대한 부분들이 또 감정을 관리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감정과 관련해서 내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감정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어, 우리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니엘 골먼 박사님의 연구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과 여기서부터 읽어보도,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인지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네, 너무 잘 <laughs> 읽어주셨고요. 자, 이 내용만 보더라도 사실 이해하기가 쉬우실 텐데요. 제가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직장인 분들께서, 우리 직원분들께서 아침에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해서 딱 이제 내 자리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 부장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은영 씨, 어제 내가 말했던 보고서 그거 다 되는 대로 바로 가져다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출근을 하자 이렇게, 맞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그렇죠. 아니, 내가 출근하자마자 지금 자리에 앉기도 전에 무슨 보고서 얘기를 벌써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나라고 짜증이 좀 올라올 수가 있겠죠. 어, 물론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해서 보고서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했기 때문에 짜증이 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짜증나는 감정이 올라왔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 짜증나는 감정이 올라온 이유가 어, 부장님께서 나에게 보고서를 가져다 달라고 해서 다 되는 대로 달라고 해서 그 부분 때문에 짜증이 난 건지, 아니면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운전을 하면서 오고 있는데 내 앞에 그렇게 끼어드는 이런 차들이 많아서 그때부터 올라온 이 감정, 짜증인지, 또는 어, 아침에 나오면서 엄마랑 잠깐 뭐 다툼이 있었다던가 어, 짜증을 냈다던가 이런 상황 때문에 일단 짜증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부장님의 말이 덧붙여져서 더 큰 짜증이 나는 건지 어, 생각을 해보시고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부장님께서 나에게 보고서를 가져다 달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업무적으로 봤었을 때 별개의 부분들이 아니죠. 당연히 요청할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내가 오전에 있었던 그런 상황들 때문에 짜증감들이 더 올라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정 지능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의 감정을 분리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에게 필수적인 역량 중에 하나라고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정지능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감정지능이 높아야지만이 또 사회생활을 하는 데에도 원활하게 대인관계를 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감정을 체크하기 위한 이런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화면에 제가 띄워봐 드릴 건데요. 체크리스트, 미술치료, 그리고 감성 진단칩, 감성 카드, 그리고 체열 진단 상담 이렇게 있는데요. 혹시 우리 교육생분들 중에서는 이 중에서 나의 어, 감정을 진단하기 위해서 또는 나의 스트레스를 진단하기 위해서 몇 가지 정도 한번 활용해 보셨을까요?
다섯 개.
다섯 가지. 굉장히, 굉장히 감정에 대해서 네. 어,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요. 우리 옆에 계신 분께서 지금 토닥토닥 해주셨는데 네, 많은 관심을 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정과 관련해서 진단하기 위한 다양한 도구들이 있고요. 이 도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진단을 하고 나면 결과가 나오죠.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솔루션들이 따로 지, 어, 제공이 됩니다. 어, 제가 한 가지 여쭤보도록 할게요. 이런 결과들이 나왔을 때 솔루션을 받아보셨을 텐데 혹시 기억에 남는 솔루션이 있으실까요?
신체 활동을 좀 늘려라.
네.
그리고 명상을 해라.
네.
라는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운동을 해라, 신체 활동을 늘려라, 또 명상을 해라. 자, 다양한 솔루션들 많이 받아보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솔루션이 우리가 시간을 내서 어딘가에 가서 활용을 하거나 시간을 내서 이렇게 감정 관리를 해야 되는 솔루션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오늘 제가 감정 오일을 활용한 감정 관리, 마음 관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달드리고 있는데 어, 이 감정 오일의 장점 중에 하나가요, 솔루션들이 따로 제공이 되는 게 아니라 향기를 맡는 즉시 솔루션, 향기를 맡는 것 자체로 솔루션이 제공이 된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감정 오일을 통해서 나의 마음을 진단을 해보고 또 솔루션을 제공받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에 감정 오일을 좀 놔드렸거든요. 그래서 감정 오일을 어, 뚜껑을 열어서 향을 맡아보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내가 어떤 감정 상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워크시트지를 한 장씩 나눠드렸어요.
네.
그래서 열 가지의 오일 중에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네, 네 가지, 여섯 가지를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는 기분 조절 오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섯 가지를 감정 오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여섯 가지 분리를 하셔서 하나하나 향을 맡아보시고 또 내가 정말 끌리는 향, 또 오늘 기분에 좋다라고 여겨지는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열을 하신 후에는요, 이 워크시트지에다가 순서를 스티커로 예쁘게 붙여주시고 나서 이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단을 하실 때에는요, 이렇게 앞에 일 위, 앞쪽에 있는 부분들이 편안하고 좋은 향이고요. 마지막에 있는 향이 더 이상 맡고 싶지 않은 또 불편하다라고 여겨지는 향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향은요, 향이 잘 안 느껴지거나 잘 모르겠다라는 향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가지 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하거나 불편한 거, 잘 느껴지지 않는 향 순으로 스티커를 붙여서 나의 감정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이 결과는요, 나의 마음 상태, 또 내 감정 상태, 어, 감정 오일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사종 오일부터 전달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의미별로 전달을 드릴 건데 지금 우리 어, 교육생분들께서 잘 스티커로 예쁘게 붙여주신 이 순서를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어, 어떤 오일을 가장 선호하시는지 손을 들어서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트러스 블리스라는 오일이 있는데요. 자, 시트러스 블리스가 가장 좋다라고 여겨주시는 분 있으실까요? 네, 우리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시트러스 블리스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우리 시트러스 블리스가 가장 좋으신 분들은요, 집에 가서 쉬셔야 돼요. 주무셔야 됩니다. 잠을 많이 못 주무셨기 때문에 숙면을 좀 취하셔야 되는데요. 어, 혹시 이 자리에 오늘 이 과정의 결정권자 또 리더분 계실까요? 네, 제가 하나 부탁 좀 드릴게요. 지금 손 들어주셨던 분들 잘 기억하셨다가 이분들은 휴가를 좀 <laughs> 휴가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트러스 블리스는요, 보시면 활력이라는 키워드가 있고요. 우리 신체의 피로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많이 잤는지 적게 잤는지의 의미가 아니라 숙면을 취했는지의 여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 시간을 자더라도 내가 숙면을 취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시트러스 블리스가 이제 올라올 수가 있겠죠. 가장 좋은 향으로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엘리베이션인데요. 자, 엘리베이션이 가장 좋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네, 우리 엘리베이션 가장 <laughs> 좋다라고 선택을 해주셨고요. 자, 엘리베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 시트러스 블리스가 신체의 피로도였다면 엘리베이션은요, 이 정서적인 피로도, 감정의 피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울증은 아니에요. 우울증은 아닌데 우울감이 살짝 올라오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남성분께서도 <laughs> 엘리베이션을 가장 좋다라고 선택을 하셨는데요. 네, <laughs> 엘리베이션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신 우리 선택하신 남성분께서는 어, 주변 사람들을 좀 세심하게 바라보시거나 또 주변 사람들의 감정에 대해서 민감하게 좀 체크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세 번째는요, 밸런스입니다. 밸런스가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어, 여기셨던 분들. 아우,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밸런스는요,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있냐면요, 역량과 관련된 키워드입니다. 지금 하고 있으신 일들이 항상 바쁘시죠. 하지만 지금 조금 내가 역량적으로 봤었을 때 조금 초과했다? 조금 벅차다. 그리고 밸런스가 너무너무 좋다라고 여겨지셨다면 내가 번아웃 증상까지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하시고 있는 일들에 있어서 좀 조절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하는 일은 같은데 만약에 근무지가 변경이 됐어요. 그렇더라도 밸런스가 올라올 수가 있고요. 신입사원분들한테도 간혹 밸런스가 올라오거든요. 어, 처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일이 많지가 않더라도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밸런스가 올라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세레니티 오일을 어, 가장 좋은 오일이다 라고 선택하신 분 계실까요? 어, 네, 세레니티 얼마나 좋으셨어요? 많이 좋으셨어요. 자, 네, 세레니티는요, 지금 잔잔한, 잔잔한 짜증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이신 것 같은데요. 제 큰 건이 아니라 잔잔하게 짜증이 좀 올라와 있는 어, 상태이실 수가 있고요. 또는 내 머릿속에 해야 될 일들이 많은 거예요. 하나하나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다 보니까 세레니티가 어, 가장 좋은 향으로 선택이 되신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면 각각의 오일별로 활력, 기쁨, 균형, 진정이라는 키워드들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의미는요, 내가 이 향을 맡음과 동시에 활력을 갖게 해주고요. 또 기쁨, 또 균형을 맞춰주고 또 진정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향을 맡음과 동시에 솔루션이 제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좋았던 향을 맡으시면 어, 이 향을 맡으시는 것만으로도 조금 해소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감정 오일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가 몸이 아파서 약을 먹으면 순간적으로 이제 몸이 회복이 된다던가 좋아지는 현상들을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우울증 때문에 병원에 가서 약 처방을 받으시게 되면 이 낮아져 있는 우울한 감정들이 반대편으로 불쑥 올라가는 그런 어, 느낌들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가 감정이 막 들쑥날쑥하죠. 그래서 올라가 있었던 감정을 저 밑으로 반대편으로 끌어내리는 이런 효과들이 있는데요. 감정 오일은요, 반대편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 중심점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순간에 확 좋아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중심점이 있기 때문에 좀 차분하게 안정화될 수 있는 어, 나의 중심점을 찾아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화면에 보시면요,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우리의 몸 상태라고 그림을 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 중에서 가장 건강한 상태는 뭘까요?
해피. 해피요.
해피. 너무나 똑똑하세요. <laughs> 네, 해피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해피 상태만 붉은 기운과 노란 기운들이 온몸에 퍼져 있죠. 자, 온몸에 따뜻한 기운이 돌고 있다라는 거고요. 다른 그림들을 봤었을 때에는 붉은기가 있긴 하지만 조금 어두운 파란 색깔이라던가 검정색 부위가 있습니다. 이거는 온몸에 이 어, 열이 돌기보다는 냉기가 있다라는 의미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몸 상태가 이렇게 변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관리를 하는 것이 단순히 감정적인 관리를 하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체 건강을 위해서도 마음 관리는 필수적으로 해야 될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